우리들의 심령이 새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성경 에베소서 4장 23절로 24절 말씀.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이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지난해의 연약하고 부족한 삶, 허물과 욕심으로 채워진 삶 모두 내려놓으며 2025년도에 실어 떨쳐버리게 하시고 2026년도에 새로운 모습으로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진리 안에 우리들의 심령이 의와 진리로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행실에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삶이 이루어지며 손과 발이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게 하시고 예쁜 입술로 선한 말을 하게 하시고 서로 위로가 되며 격려해주는 아름다운 입술이 되게 하시며 서로 친절하게 사랑 안에서 삶이 이루며 덕을 쌓는 삶, 복된 삶이 되게 하시며 우리들의 심령이 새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누르시고 하나님 말씀을 매일 함께 묵상해 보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배복순 집사 군산 하늘빛교회.